안녕하세요, 흰튜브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게임즈에서 대형 신작으로 내세우고 있는 아레스의 인게임 영상과 캐릭터 슈트 영상, 이렇게 두 가지 영상만 보고 BM 요소들이 뭐가 숨어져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인게임 영상을 보시면은 처음부터 탈 것 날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. 이게 대표적인 BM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워락이라는 마법사 계열의 직업이 여러 슈트가 보이는데요. 각 슈트마다 사용하는 마법 스킬 임팩트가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레스에서 슈트는 변신을 뜻하는데요. 변신 뽑기 또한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는 걸어다니는 유저, 탈 것 날 것을 타고 다니는 유저들이 보이는데요. 탈 것, 날 것, 슈트 각각 등급 또한 있는 걸로 보입니다. 무과금부터 과금로까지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. 아레스에는 각 직업마다 남녀 성별이 존재하는 것 또한 볼 수 있는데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캐릭터 슈트 영상에 각각 직업마다 여러가지 종류의 슈트들을 보다 확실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아직 게임이 출시한 게 아니고 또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는데요. 각 직업마다 스킬 혹은 아레스에 관련된 내용이 올라오면 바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